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래핑맨입니다. 피파온라인3 브라질 월드컵 조별리그, 예, 아, 이제 많이 했어. 열흘째가 돼가고 있네요. 이천십사 년 유월 이십삼 일. 자, 지난번 경기에서는 벨기에가 러시아한테 완전히 화력 쇼를 보이면서 삼 대 영으로 승리했습니다. 더 들어갈 수도 있었는데, 어, 골대가 수비 한 명 역할을 더 해줬죠. 예, 그래도 막질 못했어. 예. 자, 벨기에는 그러면 이 승이 됐고요. 러시아 알제리를 이겼고 대한민국도 러시아를 이겼고요. 예. 야, 이거는 완전히 진짜 우리가 상상하는 가장 최상의 시나리오죠. 우리가 되고 싶은, 우리가 월드컵에서 보고 싶은 그런 상황인데, 어, 글쎄요. 지금 월드컵을 이틀 남겨놓은 상태고 우리나라 경기는 한 열흘 남은 것 같은데, 아, 그렇게 뭐 기대를 많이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저는 월드컵을 그냥 이 게임으로 즐기는 게 좀 더 속 편하지 않을까, 지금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이 뭐 결과는 나와봐야 아는 거니까요. 대한민국 알제리 경기 한번 들어가 보죠. 예. <clears throat> 자, 어, 전력은 우리가 알제리보다 조금 높은 걸로 돼 있네. 자, 음, 다시 바꾸죠. 예. 사삼삼. 박주, 손흥민, 손흥민이 잠깐 오른쪽이었나? 손흥, 스트라이크, 아, 이쪽에 있어야죠. 손흥민이 왼쪽에서 안쪽으로 파고 들어오는 그런 움직임. 구자철, 구자철은 약간 뒤에. 박주영 씨는 그 어디 게시판에서 봤는데요. 이동국, 염기훈, 무슨 뭐 제가 자주 들어가는 게시판인데 거기에 그런 글이 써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박주영 씨는 정말 국가대표의 기둥입니다. 그렇게 제목이 돼 있고요. 그래서 딱 들어가서 봤더니 기둥이라서 그런지 움직이지를 <laughs> 않더라고요. 그렇게 써놨더라고. 그래서 사람들이 댓글에 어떻게 반박을 할 수가 없다고, 예. 그렇게 돼 있는 거를 봤습니다. 기성용, 하대성, 윤석영, 이정, 이정수 씨가 이번에 뽑히지는 않았죠? 오른쪽, 아, 김창수 이 친구가, 아, 이 친구 영 불안한데. 신광훈, 오범석, 최효진. 그래, 오범석 씨가 이번에 뽑혔나?
김창수보다는 오범석이 훨씬 낫지. 홍정호. 왼쪽은 김치우, 박원재, 박주호. 박주호! 어. 윤석영보다는 박주호가 훨씬 나은 것 같아. 근데 박주호 선수가 지금 부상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죠. 김영권, 곽태희, 센터백에 장현수, 조병철, 황석호, 김치우, 윤석영, 박원재, 박, 자, 공격수 박주영보다는 김신욱을 데려가 봅시다. 김신욱. 한국영 대신에 김신욱, 홍정호, 오범수, 이범영. 자, 이렇게 해서요. 예. 자, 우리나라 게임이잖아. 기분 좋게 해주겠죠? 알제리와의 경기. 알제리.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대한민국과 알제리 경기 시작해보죠. 옷은 뭐 그대로 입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보우게라, 서우다니, 슬라. 그래요. 예. 좋았어. 예. 게임에서라도 열심히 해가지고 한번 이겨보도록 하죠. 결국 알제리와의 경기, 아, 알제리인데 이번에 완전히 무슨 요새 같은 연습장을 마련해서 경기 준비를 하고 있던데.
자, 브라질 월드컵 이제 조별리그 경기가 시작되겠습니다. 오늘 경기의 중요성과 관계없이 정말 많은 관중들이 축구를 즐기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뭐 결선 토너먼트, 그러니까 십육 강 이후와는 조별리그가 좀 방식이 좀 다르긴 하지만은 그래도 승점 관리 중요하거든요.
자, 실제 뭐 포메이션이나 선수하고는 좀 다르죠? 예. 그 누구지? 걔가 안 나왔네. 유명한 애가. 페굴리, 그렇죠. 페굴리 선수가 스타팅이 아닌가 봐. 자, 또 한번 기적을 향해서.
경기 시작됩니다. 대한민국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됩니다.
근데 저는 어떤 느낌이냐면요,
곽태휘,
지금 <laughs> 월드컵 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반에서 삼십 등 하는 애한테 이번에 정규에서 삼십 등 할 수 있다고 응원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이청용, 기성용, 김영권, 이정수, 크로스하기 좋은 위치. 네, 뒷걸음질치다가 마지막에 태클로 공 따냅니다.
아, 그런 거 뺏기면 어떡하냐. 자, 우리한테는 정강이 축구밖에 없어. 그거 뺏기면, 어.
건드립니다만 흘러갑니다.
자, 러시아하고 경기하고는 좀 다르, 러시아 경기도 처음에는 조금 빡빡했어요. 예.
이청용, 구자철, 이천이 년의 신화를 다시 쓸 수 있을 거라 기대하는 대한민국입니다.
아, 왜 이렇게 잘 뺏겨? 야, 쟤들 패스 봐.
네, 이 여덟 번 연속해서 월드컵 본선에 올라왔기 때문에 사실 기대가 상당히 큰데요.
야, 알제리가
좋은 출발했으면 좋겠습니다.
주심이 프리킥을 선언합니다.
좋았어. 어. 래핑맨의 축구는 뭐라고 그랬죠? 보신 분들은 있, 있으려나? 예. 정강이 축구. 상대방의 공은 중요하지 않아.
공은 중요하지 않아요. 상대방의 정강이를 보고, 아, 이청용.
자, 키퍼가 간단히 처리할 수 있습니다.
아, 아주 날카롭게 올라갔는데 골키퍼 바로 앞으로 공이 가고 말았네.
다시 한번 상대가 공격해 들어옵니다. 네, 주심은 이제 상대 선수보다 공에 먼저 발이 닿았다고 봤는데요.
어, 좋았어, 박주호. 자, 이청용, 아, 이,
이청용. 자, 뺏길 듯 네, 결국 뺏어냅니다.
아, 오,
멋진 플레이를 선보입니다. 자, 해볼만 합니다. 슛!
아, 으, 야, <laughs> 죄송해요.
골을 벗어납니다만 시도는 좋았습니다.
네, 할 때 공의 밸런스를 유지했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어요.
이상한 소리를 내가지고. 아, 지난번 러시아 경기도 손흥민이 이 근처에서 선제골을 넣었었죠. 아, 조금 더 감겼어야 되는데. 야, 이번 대회도 결국은 이청용이, 예, 사이드에서 얼마나 깨주느냐, 예, 그리고 만약에 그렇게 그쪽을 깨서 공을 연결시켜준다면
자, 공중으로 동료에게 연결됩니다.
중앙에서 얼마나 또 뚫렸어, 이청, <laughs>
박주호, 이청용,
이청용 뺏기지도 않고.
이성용, 이근호. 자, 골 다루는 솜씨가 대단한데요. 혼자 치고 들어갑니다.
그렇지, 그렇지, 하대성.
골! 골문 구석으로 빨려 들어가는 골. 골키퍼가 손쓸 수가 없었습니다.
자, 이렇게 됐으면 정말 좋겠다.
저 정도의 속도로 들어가게 되면은
근데, 아, 점점 월드컵이 다가올수록, 예, 기대가 옅어지는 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하대성 선수 잘했어. 자, 이 패스가 좋았죠?
자, 오늘 경기 첫 골이 나옵니다.
좋았어.
일 대 영입니다.
삼십칠 분에, 예. 자, 이 피파 온라인 쓰리에서 우리가 보고 싶은 거를 보여주네요.
네, 넘어질 듯 말 듯 하면서 균형 잃지 않습니다.
어, 하대, 오,
좋은 위치!
오!
좋은 슈팅입니다만 포스트 바깥쪽을 지나갑니다.
야. 자, 전반 일단은 시간을 끌어서, 예.
김영권, 이정수,
일단 이기고 있는 채로 가죠. 예.
곽태휘, 박주호, 기성용, 이정수, 하대성, 이근호! 좋은 태클.
아, 이씨, 아깝다.
하지만 공이 다시 흘러갑니다. 전반전이 끝납니다.
좋았어요. 예. 아주 좋은 결과.
대한민국의 앞선 상황입니다. 잠시 후에 후반전 이어드립니다. 예상만큼 골이 많이 터지진 않았던 전반전 경기였는데요.
뭐 예상했으면, 예상, 예상에는 얼마나 늘 줄 알았어.
그렇습니다. 일단 아쉬운 점이 좀 남았던 전반전이에요. 자, 이렇다 할 만한 아주 결정적인 장면을 만들지 못했습니다. 네.
자, 게임에서 우리가 보고 싶은 거를 보게 해주네요. 근데 알제리가 그렇게 못하진 않았어요. 어, 지난번에 벨기에랑 할 때도 그렇죠. 벨기에가 알제리를 그렇게 쉽게 이기진 않았었죠. 좋았어. 자,
전반전에 끌려가던 알제리 이제 후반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게임이니까요. 기분 좋게 하기 위해서 선제골을, 아, 추가골을 넣어서 확실하게 알제리를 이겨봅시다.
정확한 택. 자, 주심의 판정을 따라야겠죠. 프리킥입니다. 빠른 템포로 이어갑니다. 자, 공 갖고 내달립니다. 아, 동점골이 터질 뻔했는데요.
어. 아, 근데 지금 위험한 상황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아, 이거 조금 예, 아쉽네요. 네.
역시 게임에서도 하, 이 수비진은
곽태휘, 이청용, 네, 주심이 프리킥 판정을 내리는군요.
거기다
곧바로 프리킥을 시도합니다. 손흥민, 이청용,
믿을 건 이청용밖에 없다. 이청용.
김영권, 이정수, 하대성.
구자철도 별로야.
자, 문 앞으로 올릴 찬스입니다.
오!
뒤처리는 프리킥이 선언됩니다.
아, 프리킥.
자, 막았습니다만 위기입니다.
자, 뒤로 좀 빼고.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이정수,
곽태희, 예.
이청용, 손흥민. 다시 공 받고 크로스 찬스.
자, 뺏기지 말고, 뺏기지 말고.
김영권, 기성용, 이근호, 하대성.
일단 계속, 계속.
자, 열린 공간 크로스. 자, 위기가 왔습니다.
야, 야, 야. 손흥민 잘했는데. 아, 아쉽다. 또 돌아서서 슛을 한번 쏘고 싶었는데요.
기성용, 박주호, 이청용, 손흥민. 골키퍼가 잘 처리합니다.
아, 너무 밋밋하게, 예, 슛이 올라갔습니다.
깔끔한 선방.
자, 그래도 계속해서, 예, 공을 잡, 잡으면서 점유율을 계속 높여가고 있죠. 근데 한 번씩 <laughs> 알제리한테 공격당할 때, 아, 김영권, <laughs> 김영권, 씨.
이정수, 김영권,
아, 욕. 아, 제가 거의 욕을 안 하죠. 예. 욕이 막 나올라 그래. 홍정호, 김영권 바꾸자. 안 되겠어.
곽태휘, 박주호, 이청용, 손흥민, 골키퍼.
아, 손흥민.
눈부신 선방이어서 공까지 확보합니다.
계속해서 이청용, 손흥민 라인, 예, 이쪽에서 계속해서 공격이 진행되네요.
하대성, 하대성의 중간 차단. 박주호, 본인도 많이 답답하겠죠. 찬스를 번번이 놓치고 있습니다.
이쪽이 뭐 계속 공격이 되니까, 예.
오늘 경기도 오늘 경기지만 앞으로도 조금 아, 걱정이 돼요.
뚫려, 아, 뚫, 뚫렸어, 뚫렸어, 뚫렸어.
기회인데요. 자, 공 살아있습니다. 아, 또 막았어요. 네, 선방.
아, 씨.
하지만 공 살아있습니다.
아, 이근호, 너 이근호 바꿔. 아, 어렵게 월드컵 나가가지고 내가 출전시켜줬는데, 그걸 못 넣으면 어떡해. 김신욱으로 바꿔. 아.
자, 그러면은, 아, 경기, 경기 거의 끝났나? 김신욱이 가운데로 오고, 손흥민하고 구자철이 좀 뒤로, 기성용 좀 앞으로, 아, 이청용은 앞으로, 하대성은 뒤로. 아, 경기 거의 끝났네요.
손흥민 정확한 크로스.
아,
예, 아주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자, 오늘 경기는 일 대 영으로 끝납니다.
아, 겨, 결국은 교체를 못 해보고, 예, 경기가 끝났습니다.
오늘 경기 결국 승리를 거둡니다. 조별리그 경기에서 승점 석점을 따냅니다.
어, 예. 뭐, 슛 쏜 걸로 봐서는 굉장히 압도적인 걸로 보이는데, 사실은 지금 나이지리아, 아,
이런 게 바로 집중력입니다. 어려운 상황일 수도 있었는데 일단 승리했네요.
브라질 월드컵 조별리그 경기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나이지리아래. 알제리 공격도 굉장히 날카로운 공격이 두 번 정도 있었습니다. 아, 이것도 좋았고. 자, 이거를 오른, 자, 우리가 공격을 많이 하긴, 하긴 했죠. 자, 나이지리아, 아, 나이지, 아, 계속 나이지리아. 알제리 공격했던 것도 한번 보여주지. 자, 기성용이 그래도 잘했나봐요. 점유율, 공격 방향. 아, 이쪽에서는 뭐 거의 안 했죠? 득점. 득점 누가 했지? 어, 하대성, 유효슛, 어시스트, 패스, 드리블. 이청용, 손흥민, 예. 그리고 구자철이나, 아, 근데 포메이션이 다르지. 예. 이쪽이 잘해줘야겠네요. 예. 박주호, 박주호 선수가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예. 결국은 이쪽이 문제네. 예. 이렇게, 이렇게 나눴을 때 왼쪽 공격하고 이쪽은 다 좋고, 예, 이쪽이 문제네요. 자, 실제로 이렇게 되면 참 좋겠습니다. 예. 대한민국이 러시아 이 대 영, 알제리 일 대 영. 그래서 이 승이 됐고요. 벨기에도 이 승이 됐고. 뭐 이렇게 되면은 다 끝난 거죠? 알제리하고, 알제리하고 누구냐? 러시아는 이 패니까 뭐 다음 경기 결과와는 전혀 상관없이 이제 누가 조 일 위가 되느냐, 예. 그게 주-, 그게 남는데 그렇게 될 리가 있겠습니까? 예. 진짜 이런 일이 있, 있을 수 있을까?
좀 어렵다고 봅니다. 예, 차라리 두 번 비기고 마지막에 벨기에한테 이긴다. 이게 더, 어, 현실성이 있을 것 같아요. 예. 좋습니다. 어쨌든 뭐 기분은 좋네요. 예, 벨기, 대한민국이 러시아에 이어서 알제리까지 일 대 영으로 이겨가지고 이 승을 거둬서 십육 강을 뭐 거의 확정을 지었다. 예, 그렇게 됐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미국하고 포르투갈이네요. 포르투갈 독일하고 비겼었고, 미국은 누구한테 이겼지? 가나한테 이겼었죠. 어, 포르투갈한테는 진짜 엄청나게 부담스러운 경기네. 미국을 분명, 결국은 경쟁 상대는 미국이니까, 예, 미국을 반드시 승리를 해야 되는데, 글쎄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포르투갈 전력이 전체적으로 균형이 있는 것 같진 않아요. 예. 호날두가 있지만. 자, 좋습니다. 자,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피파 온라인 쓰리 월드컵, 브라질 월드컵 모드 다음 편에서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